반갑습니다. 23일 수요일 사순절 19번째 날 새벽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슬픈 마음 있는 자 찬양 부르십니다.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오늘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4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본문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심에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오늘의 기도 제목, 십자가의 삶을 살 때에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
십자가의 삶을 살 때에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 오늘 본문에도 주님의 인도하심이 구체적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인도하심은 매우 당황스러운 것임이 강조됩니다. 2절에 나오는 표현인데요. 돌이켜 라는 표현이 있지요. 돌이켜. 원어로 슈브인데 이는 급격한 전환, 한마디로 유턴을 의미합니다. 직선 방향으로 빠르게 이집트를 벗어나고 있었는데 돌이켜 이집트 쪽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인도하심임을 말씀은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2절은 돌이킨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후 세 번째로 장막을 친 장소를 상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상세하게 소개하고 있지요. 중요한 것은 바닷가입니다. 배수의 진을 친 거죠. 보통 뒤에 바다를 두지 않지요. 왜요? 적군이 침입했을 때 퇴로, 즉 도망갈 길이 있어야 하니까요. 그런데 지금 배수의 진을 치게 하신 겁니다. 인터넷만 조금 살펴봐도 요즘은 출애굽의 경로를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그림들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맹신하지는 마시고 참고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대부분의 지명들에 대하여 학자들 모두가 인정하는 정확한 위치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본문에서도 장막을 친 그 위치가 중요하므로 지명을 상세하게 반복적으로 기록하고 있음에도 안타깝게도 지금으로서는 그 위치를 추정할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명의 위치가 정확히 어디 있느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의 목적입니다. 큰 그림으로 말씀을 상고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왜 돌이키게 하셨고 왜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셨는가? 하나님의 그 목적은 무엇인가? 오늘 말씀 묵상의 핵심입니다. 설교의 핵심 포인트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목적이 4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본문 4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 부분만 쉬운 번역으로 옮겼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화면 보시고 함께요. 시작. 그러나 나는 바로와 그 군대를 물리침으로써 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니 이집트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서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안다, 알다, 유명한 야다 동사이지요.
히브리어 야다는 전인적인 확고한 깨달음을 의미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어느 누구도 생각지 못한 기이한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을 돌이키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숨겨진 작전, 놀라운 작전이 그 돌이키심에 들어 있습니다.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인도하심이지요. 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주요 도로로 가기를 두려워하고 광야로 가기도 두려워하면서 이리저리 방황하는 모습처럼 보이게 하셨습니다. 누구에게요? 바로에게요. 지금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정보를 듣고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덫입니다. 바로가 이 덫에 걸리는 겁니다. 결국 이렇게 인도하심은 어떤 것으로부터의 인도가 아니라 어떤 것을 향한 인도입니다. 이게 참 중요하지요. 어떤 것으로부터의 피하고자 하는 그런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인도가 아니라 어떤 것을 향한 적극적인 인도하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태도가 바로 이래야 하는 것이지요. 어떤 것을 향하고 있습니까? 시내산이나 혹은 가나안을 향하는 것은 그 다음 문제이고요. 지금의 인도하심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입증하는 기적, 즉 기적들 가운데 가장 위대한 기적인 홍해의 기적을 향한 인도하심입니다. 그리하여 바로에 대한 완전한 승리, 최후 승리를 향하는 인도하심인 겁니다. 최후 승리를 향하는 인도하심, 이것이 지금 주님의 사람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인도하심에 향하고 있는 타겟, 목적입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의 이런 인도하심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발견하게 되지요. 세상은 십자가를 완전한 실패로 보았습니다. 흉악한 형벌틀로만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십자가를 통해 죄악을 깨뜨리셨지요. 사탄의 모든 권세를 일시에 깨버리셨습니다. 승리의 영광을 십자가로 나타내신 겁니다. 이것은 완전한 역전이지요. 완전한 반전이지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사순절 19번째 날에 만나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영광을 나타내시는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영광은 하나님께서 취하시는 승리입니다. 이 승리는 하나님의 백성, 택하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승리, 주님의 제자가 누리는 승리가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금성의 제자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십시다. 십자가를 취하십시다. 십자가의 믿음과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그 삶에 하나님의 영광을 반드시 나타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이 어떠하든지 승리를 향한 인도하심인 줄 믿고 온전히 순종하는 금성의 제자로 살아갈 때에 놀라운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